음, 이번 시간에는 세상에 그런 이름은 없다 라는 그 제목으로 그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브랜드 네이밍이라고 하면은 어, 브랜, 어, 그 브랜드 네이밍의 그, 그 좋은 그 조건이라고 하면은 음, 부르기 쉽고 듣기 편하고 또 기억하기 쉬우며 그 뜻도 그 좋은 그 이름을 그 말하는 거겠죠. 근데 사실 이러한 이름은 없습니다. 어, 내가 올해로 십일 년째 네이밍 관련 일을 해오고 있는데 이런 그 고객분들은 이, 이런 이름을 희망해요. 어, 사실 여기에 다 부합, 부합하는 이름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? 뭐 내놓으라 하는 그 국내의 회사들도 이 조건에 딱 맞아떨어지는 회사는 저는 못 봤어요. 그래서 그 브랜드 네이밍을 할 때 이러한 조건에 맞추려다 보니까 이 아마추어 분들이 시간이 많이 들고 하다 하다 해도 못 자꾸 이게 맞으면 저게 틀어지고 또 저게 맞는가 싶으면은 또 이거 저거가 또, 또 편치 않고 그래서 못 지, 어, 못, 못 짓고 접근하기 힘든 것이겠죠. 힘든 것이죠. 음, 그러면은 나는 뭐 개인적인 차이겠지만 가장 여기에서 주안점을 둘 거는 하나나 두 가지 정도만 하고 나머지는 희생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개인적인 거긴 하겠지만은 나는 요 기억하기 쉬운 이름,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뜻은, 음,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. 뭐 듣기 편하고 부르기 좋은 이름에는 기억하기 쉬운 이름이라면 어느 정도 다 포괄하고 있습니다. 영화사에서 그 보통 수십억, 많게는 수십, 수백억을 들여서 그 만든 그, 그 영화도 그 개봉하기 전에 제목을 정해야 되는데 그게 또 무척 또 어려운 일이라고 합니다. 음, 그래도 그 기준이 있는데 그 친숙함이라고 하네요. 달리 말하면은 기억하기 쉬운 제목으로 정하는 것이 엄청난 돈을 들여서 만든 영화의 제목으로 정한다는 것입니다.
음, 그 물, 어, 생수요. 그 생수에 관한 거가 상당히 많이 나와 있는데, 어, 제가 조사한 바로는 특허청에 등록된 게 한 사백여 종류 되고 있습니다. 물의 종류가 그렇게 <laughs> 많은지 참. 음, 어떻든 간에 거기서, 거기서도 보면은 별 차이 없는 것도 별 차이, 아, 그러니까, 음, 품질에는 그 별 차이 없, 없고 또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은 그 이름으로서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이죠. 음, 그런, 그러한 의미에서 그 기억하기 쉬운 이름은 당연, 당연히 고려돼야 할, 어, 첫 번째로 고려돼야 할 사항이라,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리하자면은 그 브랜드 네이밍을 하실 때 그 기억하기 쉽고 때로는 약간의 그 네거티브한 거, 그 부정적인 의미가 들었어도, 어, 들어있어도 기억하기 쉽다면은 그 저는 허용한다, 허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러나 지금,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것은 어떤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그 나의 의견일 뿐입니다. 어, 참고를, 어, 참고를 한번 해, 어, 한번 고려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